안녕하세요. 러셀 평촌에서 예비고 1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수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조안나입니다. 합격했다는 사실이 아직은 얼떨떨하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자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하기에 가장 좋은 학원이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좋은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서 선택했습니다. 학교 생활에서 주어진 과제에 최선을 다하고 3년간의 탐구 활동을 유기적으로 연결짓고자 한 노력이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 일찍 시작하고 그만큼 최대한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6평 전후로는 국어와 수학 성적을 올리는 데 집중해서 공부하다 9평 전후부터는 사회탐구 과목을 공부하기 시작해 집중적으로 공부했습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공부 습관을 기르기 위해 매일 아침 국어 공부를 규칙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러셀에서 시행하는 메데프를 꾸준히 풀며 시간 감각을 몸에 익혔습니다. 또한 메데프에서 다양한 지문을 접할 수 있어 새로운 지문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수학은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습니다. 러셀에서 제공하는 11 수학 30제를 매일 풀며 문제 풀이량을 꾸준히 늘렸습니다. 또한 장영진 모의고사를 풀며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접했고 이를 유형별로 정리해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계획했습니다. 탐구는 생활과 윤리와 사회문화를 택했습니다. 생활과 윤리는 학자별로 노트를 정리해서 공부했고 사회문화는 윤성훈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면서 개념 정리 및 도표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수학이었습니다. 외국어 고등학교를 다녀서 언어나 다른 분야의 과목을 주로 공부했기 때문에 수학 공부량이 상당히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남은 시간 동안 최대한 수학에 집중하면서 최고는 아니었지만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바자관의 개방형 구조가 좋았습니다. 공부하는 공간이 답답하면서 갇혀있는 기분이 드는데 바자관은 통유리로 반이 구분되어 있어 같은 공간이더라도 넓어 보였습니다. 또한 유리창도 통유리로 되어 있어 공부하다가 한숨을 돌리고 싶을 때 창밖을 잠시 바라보면 막혀있던 숨이 탁 트이는 기분이 들어 좋았습니다. 러셀 11 수학 30제가 좋았습니다. 저는 수학의 절대적인 풀이량이 부족했는데 러셀에서 제공하는 수학 문제를 매일 풀며 취약했던 수학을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스스로 푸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담임 선생님이 함께 점검해 주셔서 제가 놓쳤던 점, 보완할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제 플래너를 함께 체크해 주시고 피드백해 주시는 것이 좋았습니다. 제 성적에 맞게 취약한 과목을 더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피드백을 해주셔서 낭비될 수 있던 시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열심히 하더라도 끊임없이 불안할 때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는 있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도 이만큼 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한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이런 불안감을 덮기 위해서는 더 많이 공부하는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 잡생각을 들 틈을 주지 않고 공부하면서 불안감을 떨칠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밀고 나가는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